열린 환경교육에서 대표를 맡고 있었던 이정희라고 합니다. 요즘 쓰레기가 직매립이 금지되어서 쓰레기 대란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도 소각장을 늘리려는 계획이 주민들의 거센 반발로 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지금 활성그룹에서 추진하고 있는 쓰레기 처리는 물론 쓰레기를 신재생 에너지로 재생산하는 열분해 청소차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획기적인 개발에 참여하신 글로벌 그린에너지 이성진 이사님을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본 제품에 대한 개요를 말씀해 주실까요?
네. 현재까지 저희가 알고 있는 쓰레기 처리 방식은 쓰레기를 수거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갖다 운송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모아서 한 곳에서 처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그 방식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 방식을 갖다 하나로 통합해서 쓰레기 수거 동시에 차량에서 이동 중에 처리를 할 수 있는 방식을 갖다가 새로 저희가 제시를 하게 된 겁니다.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된 동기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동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일단 저희가 쓰레기에 대한 본질을 좀 알아야 되는데, 쓰레기라는 것이 어떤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있는 곳에 항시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모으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든 건데, 그거를 갖다가 실제로 가서 직접 처리할 수 있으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은 이제 환경 오염을 반드시 발생시킬 수밖에 없는 소각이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가 중앙에서 모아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 동네 쓰레기가 아닌 남의 동네 쓰레기를 갖다가 처리해야 되는 소각장 주변 주민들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거를 갖다 자기 동네 쓰레기를 자기네가 처리하게 된다면은 스스로 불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불만들을 줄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사회적 갈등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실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과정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오염물질이 발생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공학적으로 열분해라는 기술을 도입을 했고요. 열분해라는 것은 일단 소각이 아니라 진공 상태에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과정 중에 오염물질이 생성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런 공학적인 방법론을 갖다가 스마트하게 컴팩트하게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갖다 이동식으로 처리할 수 있게 하는 게 또 이제 기술적인 난제였는데, 저희가 그 부분을 해결하고 이번에 신제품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듣기만 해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 제품을 개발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일까요?
열을 갖다가 가해서 처리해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안전 과정, 그 다음에 폐기물 처리 과정에 있어서 또 이제 오염물질이 밖으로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처리 과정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난제였는데 저희가 아주 좀 힘들었지만 잘 해결돼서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환경 관련 사업과 연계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본질적으로 어떠한 그 환경 처리의 패러다임을 바꾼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기존의 환경 처리를 했을 때는 폐기물을 갖다 분리수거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모아서 운송을 하고, 그 다음에 모아놓은 데서 처리를 하고, 그런 방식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제 운송 중에 처리할 수 있다는 모바일의 장점을 갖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 또 한 가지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설비 자체는 혼합 폐기물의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분리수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데, 분리수거에 대한 좀 노동의 강도를 갖다 저희가 줄여드릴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만 분리수거된 폐기물을 갖다 혼합 폐기물로 처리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갖다가 실시간 처리를 하기 때문에 쓰레기가 쌓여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쓰레기가 쌓여 있을 경우에는 이제 화재라든지 그런 이슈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런 것들도 줄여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쓰레기 소각장이라든지 그런 걸 장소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누구한테도 자기 집 앞에다가 쓰레기장을 지으라 그러면 오케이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장소적인 어떠한 제약을 갖다가 혁신할 수 있는 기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자기네 쓰레기들을 자기가 치우는 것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불만이 없습니다. 대부분 자기도 쓰레기를 내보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시간 처리가 가능하고 자기 쓰레기를 자기가 처리한다. 그리고 원래 폐기물 관리법도 원칙이 뭐냐면 쓰레기는 배출자가 처리하는 것이 원칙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배출된 곳에서 실시간 수거를 해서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어떤 그 패러다임을 바꾸는 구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큰 어떠한 이 열분해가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인데, 이게 지금 소각을 하게 되면은 오염물질이 나오는 것도 문제지만 소각 자체가 사실은 쓰레기를 처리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소각해서 쓰레기가 소각되고 나서 생성된 물질이 뭔지 저희가 봐야 되는데, 결국 소각은 이산화탄소라는 물질로 다 전환되게 됩니다. 그래갖고 쓰레기 1톤을 태우면 화학적으로 4.4톤의 이산화탄소가 생긴 겁니다. 그럼 이산화탄소가 우리가 쓰레기냐 아니냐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 만약에 이산화탄소가 쓰레기가 아니라면 저희가 전기차를 탈 이유도 없고 태양광 발전을 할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 농도가 높아져서 수많은 수조 원의 돈을 갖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쓰고 있는 상황이고 사람들이 불편을 감수하고 있죠. 그래서 소각이라는 것 자체는 결국 고체 쓰레기를 태워서 기체 쓰레기를 만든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 짓는 것도 어렵지만 그 결과론 자체가 사실 환경적이라고 얘기할 수 없죠. 근데 열분해 같은 경우는 이제 열분해가 끝나고 되면 생성물 자체가 저희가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물질의 형태로 나옵니다. 그 열분해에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쓰레기를 집어넣었을 때 세 가지 물질이 지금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는 기체 형태의 물질이 나오게 됩니다. 그 기체 형태의 물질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도시가스와 똑같은 물질입니다. 메탄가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물질은 이제 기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 기름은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사우디에서 저희가 수입하는 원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물질은 저희가 생각하는 숯입니다. 숯은 이제 다양한 용도로 쓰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물질로 변환이 되는 거고요. 열분해 과정을 통해서. 그럼 이 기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석유화학회사에 보내면 그 석유화학회사에서 정제 과정을 거쳐서 새로운 플라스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플라스틱을 갖다 태워서 온실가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을 다시 플라스틱을 만드는 원료인 기름으로 바꾸고 그 기름으로 다시 플라스틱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열분해 기술이 그 플라스틱 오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지금 각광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어떤 물질을 갖다 만드는 기술 자체를 갖다가 저희가 컴팩트하게 만들어서 트럭에다 올려놨기 때문에 실시간 처리할 수 있는 이동성의 장점과 함께 그 기술이 갖고 있는 어떤 환경성, 그 다음에 어떤 그 지구 환경, 그 온실가스를 줄이는 그런 것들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획기적인데요. 주부인 저로서는 쓰레기를 버리면서 이제는 죄책감이 덜해질 수도 있고요. 이제는 자원이 된다고 하니 또 한 가지는 굳이 분리 배출을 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또 듣기로는 해양 쓰레기를 처리하는 선박도 개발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그건 어떤 내용일까요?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저희가 산업혁명이 진행된 이후로, 그다음에 산업화 이후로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을 갖다 저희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적절하게 처리가 안 됐죠. 그게 지금 땅에 묻힌 플라스틱은 사실 지금 현재 그 지렁이들에 의해서 분해가 돼서 나노 플라스틱으로 잘게 쪼개져서 결국 사람한테 돌아오고 있고요. 바다로 갔던 쓰레기들은 지금 태평양에 모여서 지금 텍사스만한 플라스틱 섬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실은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세화 공정을 통해 가지고 플라스틱의 성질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결국에 나노화돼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떠한 그 사람한테 돌아올 수밖에 없어서 그 문제를 방치하고 있으면 우리한테도 피해가 돌아오는 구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미 버려놓은 쓰레기가 지금 텍사스만한 게 태평양에 있고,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엄청난 양이 지금 바다로 지금 플라스틱이라든지 폐기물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를 육지에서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다고 그걸 다 걷어갖고 갖고 올 방법도 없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트럭으로 지상에서 처리했듯이 배에 만들게 되면은 그 플랜트를 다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쓰레기가 오염되어 있는 태평양으로 그 배를 보내고, 그 다음에 거기서 실시간으로 수거를 해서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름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기름은 유조선이 가서 다시 빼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기름은 다시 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용도로 사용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 해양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트럭에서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는 기술과 그거를 갖다가 할 수 있는 운송체가 같이 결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저희가 선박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출시되는 청소차로 인해서 쓰레기 처리 문제와 신재생 에너지 재생산으로 환경 보존에 크게 이바지할 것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그린에너지 이성진 이사님을 모시고 우리 청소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진행해 주신 우리 이성진 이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열린환경교육 대표였던 이정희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태평양 해양 쓰레기를 즉시 신재생 에너지로 연속식 열분해주는 활성 선박입니다.